우리가 일단 이거를 추측해 봐야 되는데 그래프를 그려서 사차함수가 있으면 이게 이 형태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야 아마도. 그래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접하는 직선이 나와야지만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 만족한단 말이야. 민석이 볼래? 그럼 여기서 내가 이 노란색 직선을 구하는 게 목표인데 얘를 이렇게 할게. 얘를 알파라 하고 얘를 베타라 하자. 어차피 t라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일단 얘는 알파 콤마 에프알파니까 알파 사승 삼 알파 제곱 그 다음에 이 알파 될 거고 접선의 기울기 구할게. 접선의 기울기 m 구해주면 사 알파 삼승 되는 거고 육 알파 플러스 이 될 거란 말이야. 결과적으로 이 직선은 y는 사 알파 삼승 육 알파 플러스 이 x 빼기 알파 플러스에 알파 사승 빼기 삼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된단 말이야. 순서 따라왔어? 그러면 이 노란색 직선을 구했기 때문에 얘를 좀만 더 정리할게. 너무 이렇게 놔두면 좀 조잡하니까 전개를 할 거야. 해주면 마이너스 사 알파 사승이니까 마이너스 삼 알파 사승 바로 계산할게. 플러스 육 알파 제곱이니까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니까 없어졌다. 그럼 이 직선하고 여기 있는 이 사차함수를 지금부터 연립할 거야. 왜 연립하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은 노란색과 흰색의 교점이 알파, 베타란 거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 이 직선과 저 흰색 곡선을 연립, 교점을 구할 겁니다. 엑스사승 아주 길고 복잡한 계산이 될 거니까 정신을 좀 잘 차리셔야 된다. 사 알파 삼승 빼기 육 알파 플러스 이에 x에 삼 알파 사승에 삼 알파 제곱이야. 양변이 이 엑스 있기 때문에 넘겨주면 없어지는 거고 없어질 겁니다. 또 넘겨주면 엑스사승 빼기 삼 알파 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의 삼승 육 알파의 x 더하기 삼 알파 사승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인 영 될 거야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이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야. 은서 잘 들어. 우리가 이거 두 개를 연립하면 알파, 베타란 두 근이 나오잖아. 근데 교점도 튕겨나가는 건 제곱 형태를 띠고 있다 했으니까 실제로 이 식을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인데 얘를 인수분해 보면 x 빼기 알파 제곱, x 빼기 베타 제곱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라는 걸 미리 우리는 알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얘를 조립제법 해줄게. 일, 영, 마 삼, 마 사 알파 삼승, 육 알파, 삼 알파 사승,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이야.
알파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알파로 두 번 소인수분해, 두 번 조립제법 하겠습니다. 해주면 알파 제곱, 알파 제곱 빼기 삼 되고 알파 삼 승 빼기 삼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삼 승 플러스 삼 알파 삼 알파 사 승 플러스 삼 알파 제곱 되는 거고 영 되겠죠. 한 번 더 알파로 소인수분해 할 수, 아, 조립제법 할 수 있죠. 일 알파 이 알파 될 것이고 이 알파 제곱 될 것이고 삼 알파 제곱 빼기 삼 되는 거고 삼 알파 삼 승 마이너스 삼 알파는 영 될 거야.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x 빼기 알파의 제곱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이 알파 x의 삼 알파 제곱 빼기 삼은 영 될 거야. 근데 이 교점을 구하는 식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이 식과 여기 있는 이 식이 똑같겠지. 그러면 뒷부분이라는 건 x 빼기 베타 제곱이라는 중근을 가질 거야. 중근을 갖는단 말은 판별식 d 사분의 d는 영을 만족할 거니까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제곱 플러스 삼은 영 될 거니까 결과적으로 알파 제곱이라는 건 이분의 삼이라는 조건을 알 수가 있겠다. 그러면 알파 제곱이 이분의 삼 되면 알파라는 건 뭐 플러스 하나는 루트 이분의 삼 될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 되겠지. 그래서 실제로 파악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일 때가 여기 있는 이 점 될 것이고 루트 이분의 삼이 이 점 될 거야. 근데 어차피 뭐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있는 이 직선을 원하는 거니까 알파 루트 이분의 삼을 여기 대입해가지고 구해주거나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을 여기 대입해서 구해주거나 답은 똑같이 나와. 됐니? 계산이 좀 복잡하니까 끝까지 차분하게 해서 천천히 계산을 하십시오.